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레저메타 코인의 단기 박스권 구간에서 슬기롭게 매수매도 전략 잡는 방법에 대해서 점검해 드릴 겁니다. 자, 레저메타 코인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3월 중순에 강한 매집이 들어왔고요. 또 3월 말에 또다시 대량의 매수세가 들어왔는데 그 돈 들어온 캔들의 눌림목 자리를 거의 이탈하고 낙폭 확대하고 이 돈 들어온 캔들 그리고 과거의 저점 부근까지 리셋된 다음 다시 매수세와 거래대금이 유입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가격 조정이 받았고 그리고 기간 조정 중인 박스권 등락의 구간이기 때문에 이 박스권 등락이 장기화되는 과정에서 평단가 낮추고 저점의 물량 확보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 주요 변곡의 단기 추세 상단 약 16원짜리를 돌파했을 때 위로 폭발적인 수익 실현 극대화 전략 함께 세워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쵸. 본격적인 레저메타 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많이 챙겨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을 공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4월 29일 문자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오늘의 코인으로 이제 5월 1일 휴일에 우리 헤데라 코인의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자, 올라갈 때 따라잡는 것도 방법이지만 저는 무너졌다 반등하는 자리들을 이제 잘 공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조금의 손실 대비 위로는 빠른 단타 수익 반등을 이제 노려보곤 하는데요. 자, 오늘 목표가를 하루 만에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헤데라 코인 133원 밑에서 5월 1일 공략을 했는데, 자, 타점을 복귀를 해보면요. 자, 5월 1일 타점 잡아드렸던 이 133원 이하 가격에서 이제 5월 2일 오늘 아침 시간까지 약 15% 정도의 이제 당일 단타 하루 만에 수익을 이제 챙기게 됩니다. 자, 그동안 우리 헤데라 코인이 어떻게 보면은 260원에서 반토막 정도의 낙폭을 확대를 했는데요. 자, 누군가가 가격을 크게 끌어올렸던 그 시작점의 눌림목 자리는 자, 추가적인 낙폭 확대 가능성보다 반등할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에 이제 타점을 공략해 드렸고 하루 만에 15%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눌렀다 반등하거나 또 이런 타점들을 주는 기회들을 주는, 즉 큰 시세 분출 이후에 눌림목 구간에서의 저점 매수 타점을 주는 코인들이 있다면 제가 계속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단타 코인으로 추천드릴 예정이니까요. 헤데라 코인뿐만 아니라 단타 코인들로 하루에 15%씩 뭐 3천만 원 가지고 투자한다, 1,000만 원 가지고 투자한다면 하루에 150만 원, 하루에 450만 원, 그리고 한 달 동안 10번을 반복하면 월 1,500에서 이걸 10번 반복하면 4,500, 월 최소 1,000에서 2,000, 3,000, 4,000까지 안정적으로 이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전략들 계속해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자, 우리 오늘의 코인 같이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 세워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추천 코인들에 대한 타점 여러분들께 문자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레저메타 코인 같은 경우는 레저 메타버스 생태계라는 자체적인 이제 메타버스 플랫폼을 이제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앞으로 AI, 메타버스 뭐 이런 쪽 이슈와 테마로 부각될 수 있는 알트코인이 되겠는데요. 자, 시가총액이 무려 200억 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트코인들 중에서도 굉장히 엉덩이가 가벼운, 혹 불면 혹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로 과거 우리 레저메타 코인이 자, 2023년도 이제 2월 달에 신규 상장됐을 때 1,500원까지 폭등이 나왔었는데 지금은 거의 100분의 1 토막, 마이너스 99%가량의 폭락이 나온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도 이제 상장 직후에는 시가총액이 2조 원에 육박을 했었는데 지금은 시가총액 200억까지 말도 안 되게 가격적 급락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바닥에서 세력들이 이제 매도 물량을 좀 펼쳤던 자리가 여기고, 그리고 그 가격을 다시 탈환하고자 매집이 들어왔던 시점이 3월달이었습니다. 근데 그 매집 들어왔던 가격대를 전부 다 이탈하고 낙폭을 확대했다가 다시 이제 상승 구간으로 좀 접어들고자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현재가 기준 뭐 밑으로 지지선에 대한 부분들을 먼저 점검을 해드리면요. 자, 1시간 분봉상 대량 거래 터뜨린 10.5원과 그리고 10.5원 이후에 거래량 터지면서 이제 밑꼬리 달고 반등 나왔던 11.2원 캔들, 그리고 대량 거래 수반하면서 다시 상승 구간으로 전환을 시도한, 네, 여기 5월 5일 저녁 시간에 이제 11.8원 가격이 제가 생각하는 우리 레저메타 코인의 단기 지지선 11.2원과 11.8원 캔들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마지노선 10.5원짜리 기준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 한 번 더 조정받고 1차, 2차, 3차 변곡을 깨지 않고 기술적 반등이 들어온다면, 자, 누군가가 가격을 끌어올린 캔들의 저점 부근에서는 추가 낙폭 확대보다는 상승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에 베팅해서 추가 물량 확보하고, 그리고 물려있다면 평단가를 낮추고, 그리고 나서 네, 단타 기회에 기술적 반등 네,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여기서의 변곡 자리를 깨지 않고 반등한다라고 가정했을 때 목표가를 이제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최근에 만들어진 이제 저점과 고점과 큰 그림에서의 저점을 가지고 피보나치 확장을 통한 목표가를 타겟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레저메타 코인의 이제 단기 박스권 상단은 약 15원 가격이고, 그리고 15원과 그리고 16.7원 여기서의 변곡을 돌파했다가 다시 이탈하고 저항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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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등 자리에서 15원과 16.7원 돌파가 중요하고 여기를 돌파하면 2차 목표가 21원, 그리고 21원을 뚫어내면 추가 저항대 24.5원과 그리고 24.5원대를 돌파했을 때 상방 약 34.5원 그리고 50.5원 캔들 이제 목표가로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은 자, 우리 레저메타 코인의 자, 바닥권 구간에 위치해 있다. 그리고 여기서의 매물대를 돌파하면, 즉 15원과 16.7원의 매물대를 돌파한다면 위로 21원 그리고 24.5원 그리고 위로 34.5 그리고 50원까지 이제 목표가 대응 가능하니까 레저메타 코인의 보유자분들께서는 당분간 오늘 제시해드린 기준 캔들 깨지 않고 반등한다면 네, 위로 15, 16.7 그리고 21, 24.5 그리고 돌파하면 34.5 그리고 돌파하면 50원까지 상방 충분히 노려보시면서 바닥에서부터 조금의 하락 대비 위로는 폭발적인 상승 파동의 수혜를 여러분들이 단타 수익으로 최대한 극대화시켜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들 함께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레저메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레저메타 코인에 대한 실시간 전략들 소통방에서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에 물려서 저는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들 고민되는 종목들 문자 남겨주시면 대응 전략 진단 도와드릴 거니까요. 많은 분들 반감기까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잘 대응하셔서 좋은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중요한데요. 자, 4월 초에도 우리 펀드엑스 코인 우리가 30% 수익이 아니라 85% 정도의 폭등을 노려봤었는데, 자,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도 계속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실제로 이제 펀드엑스 코인의 사례를 보면은, 자, 최근에 우리가 단타로 30% 정도의 단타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었던 코인인데요. 사실 이 코인은 저점에서부터 물량을 확보했었던 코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4월 3일 아침 시간에 이제 타점을 공략하고 고가까지 85% 정도의 상승을 노려본 코인이 되겠는데요. 아직도 바닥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이 있다면 이런 코인들 가지고 50%, 100%, 수백 퍼센트 크게 수익 낼 수도 있으니까 펀드엑스 코인 우리가 진입 기회 올 때마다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타점 잡아 나가는 것처럼, 자, 좋은 타이밍에 좋은 코인들의 기회가 있다면 그런 기회들 계속해서 네, 우리 오늘의 코인 추천 문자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반감기까지 역대급 불장이 오게 된다면, 상승장이 오게 된다면 여러분들 계좌도 이제 최대한 폭등시켜 나가시기 바라겠고, 실시간 전략들도 계속 문자랑 소통방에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네, 올바른 전략들, 정확한 타점들 함께 체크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미리미리 카톡방 입장하시고 단타 수익 최대한 4월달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